할렐루야. 하나님이 허락하신 안식의 날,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영혼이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지고 새 힘을 얻는 복된 주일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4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자녀 교육에 대한 1차적인 책임은 부모에게 있습니다. 무엇보다 신앙에 대한 교육은 부모의 역할이자 중요한 임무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일하신 하나님, 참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가르치고 나서 이제 그 백성들에게 자녀들을 가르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걸을 때나 누울 때나 일어날 때 그들에게, 자녀들에게 반복해서 가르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도 아들 솔로몬에게 이 신앙을 마지막 유언으로 가르쳤습니다. 열왕기상 2장 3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솔로몬도 그 아버지의 예를 따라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자녀들에게 이 신앙, 하나님이 물려주신 지혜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1절과 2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이렇게 신앙은 부모로부터 자녀에게 전수되어야 합니다. 부모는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 위에 서도록 교육하고 가르쳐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우려스러운 것은 우리 한국교회의 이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을 가르치는 일을 우리가 실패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려가 됩니다. 지금 우리의 자녀들이 너무나 빠르게 교회를, 신앙을 떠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대표적인 교단 안에 이제 주일학교가 없는 교회가 50%를 넘어섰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누구의 책임일까요? 우리가 우리 아이들을 학원에 보내고 그리고 대학에 진학시키고 좋은 직장을 얻게 하는 데는 애쓰고 수고했지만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데는 얼마나 많은 수고를 했을까요? 우리 자녀들이 주일학교 빠지는 것에 대해서는 대수롭게 여기지 않지는 않았나요? 이제 대학과 학문의 세계는 이미 진화론과 인본주의와 세속주의에 점령당한 지 오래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 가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진화론으로 무장한 교수님과 선생님들로부터 하루 종일 하나님이 없는 그런 교육을 우리 자녀들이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자녀들이 신앙을 떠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부모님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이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기 위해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가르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에 바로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자녀들의 영원한 삶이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그 자녀에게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고 간절히 부탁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바로 이 말이 아버지로서의 솔로몬의 간절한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이 지혜에 명철에 자녀의 영원한 생명, 영원한 삶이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 지혜를 얻기 위해서라면 어떠한 희생과 대가도 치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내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우리 Jesus도 밭에 감추인 보화를 얻기 위해 자기의 모든 소유를 팔아서 밭을 샀던 사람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천국을 얻기 위해서라면 어떤 희생과 대가를 치러서라도 이 천국을 얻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분주한 일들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구하는데 우리의 삶의 우선권을 둬야 된다는 말입니다. 처음에는 이 하나님께, 하나님의 나라에 투자하는 것이 당장 눈에 보이는 열매가 없고 그리고 아무런 변화도 주지 않는 것 같지만 결국은 이 지혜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모든 세상의 유혹과 시험으로부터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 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영광을 얻고 존귀를 얻게 된다고 말합니다. 우리 8절, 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를 높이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세상에서 좋은 직장을 얻고 성공하고 또 좋은 대학에 들어가는 일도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지혜를 붙드는 일은 더 긴급하고 중요합니다. 일이 처음에는 아무런 눈에 보이는 열매가 없고 더딘 것 같지만 결국은 우리 인생에 화관을 씌워지고 영광스러운 왕관을 줄 것입니다.
지혜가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고 우리를 모든 세상의 유혹과 시험으로부터 지켜주고 보호해 줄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에게 먼저 하나님의 지혜, 신앙을 전수해야 될 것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에 다시 가정예배가 회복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다시 시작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말씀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말씀으로 무장해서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Jesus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